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말씀 묵상하고 또 기도하는 우리 토요일 되셨으면 합니다. 한 주 수고 많으셨죠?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그런 토요일로 우리 함께 보내셨으면, 함께 그렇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누고 또 생각하고 묵상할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 그러므로 내가 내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디모데를 보내고 싶어 했지만 실질적으로 빌립보 교회에 간 사람은 에바브로디도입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서에만 등장하는 사람인데요. 어, 에바브로디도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바울의 심부름꾼이었습니다. 바울이 쓴 편지를 빌립보 교회에 전달을 하고 또 빌립보 교회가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걸 알기 때문에 그를 돕기 위해서 헌금을 모아서 그 헌금을 전달할 사람으로 에바브로디도를 특별히 뽑아서 그가 그 헌금을 전달하는 심부름꾼이 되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현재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고 빌립보 교회는 빌립보에 있습니다. 어, 유럽에 막 진입하는 유럽의 첫 성 빌립보와 로마는 굉장히 먼 거리예요. 하루 이틀 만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에바브로디도는 그 먼 거리를 여러 번 왕복을 하게 되는데 노숙하기도 하고 여관에서 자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치기도 지치고 몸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다가 그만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병에 딱 걸렸는데 아, 이것은 보통 병이 아니라 죽을 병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 아, 이렇게 시름시름 앓다가 죽겠구나. 낯선 곳에서 병에 걸려서 열병에 나고 막 힘들게 그렇게 고생하는 에바브로디도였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있기 때문에 도와주지 못하고 빌립보 교회는 너무 멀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죽어가는 줄만 알았는데 놀랍게도 에바브로디도가 살아납니다. 그 내용이요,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이 되어 있는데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사실 그는 병이 나서 죽을 뻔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만이 아니라 나도 불쌍히 여기셔서 나에게 겹치는 근심이 생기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가 죽으면, 에바브로디도가 죽으면 바울도 굉장히 곤란해질 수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에바브로디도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바울도 또 은혜 내려주셔서 에바브로디도가 갑자기 싹 깨끗이 낫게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기쁜 소식을 이제 또 편지를 쓰는 거죠. 그래서 그 편지가 또 빌립보 교회의 소식을 전달하게 되었는데 누가 그 편지를 갖고 가겠습니까? 당연히 에바브로디도가 갖고 가는 거예요. 그 편지를 가지고 가면서 또 에바, 그 빌립보 교인을 만나서 에바브로디도가 얼마나 또 기쁘게 또 은혜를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또 얼마나 좋은 시간을 갖겠습니까? 우리의 눈에 보이는 듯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도대체 왜 에바브로디도는 병에 걸렸을까? 에바브로디도가 병에 걸린 건 물론 풍토병이라든지 너무 무리를 해서 아플 수도 있지만 저는 심부름과 관련된 병이 아닌가 생각해 봤습니다. 심부름, 무슨 심부름이었습니까? 빌립보 교회의 헌금, 많은 돈을 가지고 바울한테 가져가는 거예요. 그 안에 혹시 유혹이 있지는 않았을까? 그래서 걸렸던 병은 아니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쓴 졸저 볼품없는 인생에 깃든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서 제가 에바브로디도 편에서는 그런 내용을 한, 한번 써보았는데 여러분에게 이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 소개해 드림으로써 오늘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팔 페이지에서 육십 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요. 잘 들어보세요.
에바브로디도는 그 먼 거리를 단지 한 번만 왕복한 것 같지는 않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헌금을 보내기 위한 심부름꾼으로 에바브로디도를 거듭 보냈다. 에바브로디도는 배달부가 되어 빌립보 교회와 바울이 갇힌 감옥을 여러 번 왕래했다. 죽을 뻔한 고비를 거듭 넘기면서 그 험한 길이 눈에 익을 정도로 다녔다. 우리는 여기에서 에바브로디도의 신실함을 보게 된다. 에바브로디도의 손에는 적지 않은 헌금이 있었다. 그 돈을 하나도 건드리지 않으면서 그 먼 길을 가는 것은 책임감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돈이란 그 속성상 사람의 마음을 유혹하는 구석이 있다. 욕심과 멀어야 할 교회나 목회자가 돈 때문에 넘어지는 것도 그 유혹 때문이다. 젊은 에바브로디도가 많은 현금을 들고 다닐 때 유혹이 있었을 것이다. 혼자서 돈을 나르면서 곁에 아무도 없을 때 그것을 갖고 싶다는 미혹이 없을 리가 없었다. 그러나 소유란 무엇인가? 세상의 모든 것은 원래부터 내 것이 아니었고 지금 가진 것도 내 것이 아니며 앞으로도 내 것은 없다. 무엇이든 잠시 갖고 있을 뿐이다. 에바브로디도는 만질 수 있고 손에 쥐어 볼 수는 있지만 그 돈은 절대로 자기 것이 아님을 알았다. 어쩌면 세상 모든 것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우리가 먹고 입고 누리는 모든 것은 잠시 나를 스쳐 지나가는 것일 뿐이다. 어떤 물질이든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지기 마련이다. 젊음, 건강, 땅, 집, 가족 모든 것은 우리가 소유할 수가 없다. 잠깐 누리다가 다시 돌려줘야 할 것에 불과하다. 한 번도 내 것인 적이 없었고 앞으로도 내 것일 수가 없다. 원래의 목적을 벗어나면 그것은 재앙이 될 뿐이다. 에바브로디도가 전달해야 할 그 돈을 자신을 위해 착복한다면 교회와 바울에게도 실망일 테지만 에바브로디도 역시 평생 고통에 시달릴 것이다. 그 어떤 것도 나의 것이 아니란 사실을 알 때 유혹을 이겨낼 수 있다. 에바브로디도는 그 많은 현금을 나르면서도 그것이 절대 자기 것이 될 수 없음을 알았다. 횡령을 해도 그것은 절대 자기 것이 아니며 부작용만 클 것임을 알았다. 처음에는 몰랐을 수도 있다. 그가 죽도록 앓았던 원인 모를 병은 어쩌면 소유에 대한 내면의 깊은 갈등에 기인한 것일 수도 있다. 아무도 보지 않는 낯선 땅에서 수중의 현금은 에덴 동산의 뱀처럼 그를 유혹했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를 살려주신 후에 그는 소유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 되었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은 신실한 사람으로 성장했다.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빌립보서 이 장 삼십 절.
그리하여 그는 감옥과 교회를 오가며 좋은 소식을 전달해주는 심부름꾼으로 영원히 성경에 남게 되었다. 잠깐 사라지고 말 돈의 유혹을 뿌리치고 죽을 뻔한 고비를 넘겨 다시 살아난 이후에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이었다. 그는 그렇게 성경 말씀 속의 주인공으로 남게 되었다. 함께 기도하기 전에 아, 찬양을 한 곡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낮은 곳으로라는 제목의 찬양인데요. 아, 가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리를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기를 원하네. 아, 그렇게 예수님이 낮아주셨던 그 길, 에바브로디도가 유혹을 이기고 나아갔던 그 길 생각하면서 이 찬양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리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에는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에바브로디도처럼 때로는 유혹이 있지만 그것을 이겨내고 어, 더 낮은 곳으로, 더 섬김의 자리로 가도록, 아니 예수님처럼 우리가 더 낮은 곳으로 섬김의 자리로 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내일 주일 예배 설교 말씀은 빅토리아 은혜장로교회 조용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조용완 목사님은 우리 교회 현재 임시당회장이시기도 합니다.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의 마음에 들려져서 우리 교회 꼭 필요한 말씀으로 선포되도록 우리 조용완 목사님 위해서 말씀 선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내일 예배를 위해서 일부 예배, 이부 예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양육부의 예배, 이엠의 예배, 까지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또 내일은 청소년부가 성경 퀴즈 대회가 있고요. 또 우리 어, 당회에 어, 또 간담회도 있고요. 그래서 주일 사역을 위해서 주일 주님 앞에 예배하고 여러 가지 일들 주 안에서 온전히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유혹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이겨내고 더 낮은 자리로, 더 섬기는 자리로, 더 주님 사랑하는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 닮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에 우리 조용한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가 됩니다. 하나님 도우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조용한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귀한 은혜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주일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양육부의 예배 가운데 또 이엠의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특별히 내일은 우리 청소년부가 성경 퀴즈 대회도 좋은 즐거운 시간을 갖습니다. 또 당회 간담회도 있습니다. 내일 주일 예배와 여러 가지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저는 한송이 집사입니다. 이번에 사무실에서 어, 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아, 성도님들 필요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죠? 애쓰고 수고하셨는데 오늘 토요일 잘 쉬시고 또 그렇게 아, 또 기쁜 마음으로 내일 한 분도 빠짐없이 예배의 자리에 우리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승리하고 기쁨으로 살아가세요.